자, 웰하요 웰슈슈. 자, 오늘 이렇게 이백팔십칠만에서 오늘도 시작을 해볼 건데, 오늘은 과연 삼백만을 갈 수 있을지 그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Let's get it. 제가 많이 준비해 왔기 때문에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자, 일단 보시면은 레벨업을 할 수 있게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먼저 황금볼부터 이렇게 레벨업을 해주면은 만 사천이나 올라가죠. 그리고 경험치도 구십 렙까지 깔끔하게 찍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모아왔기 때문에 자, 쭉 올라갑니다. 자, 구십 렙 깔끔하게 찍었죠. 이야, 드디어 오십만이죠, 황금볼도. 그리고 레벨업 할 수 있는 친구가 한 친구 더 있기 때문에, 자, 바로 지너스 박사도 만 올라가면서 얘도 팔십육 렙까지. 자, 지너스도 깔끔하게 사십이만을 찍었는데 이러면은 제노스를 넘어섰겠죠. 자, 사십이만이고 지너스도 사십이만 사천입니다. 와, 얘도 빨리 올렸다. 자, 그리고 특성도 올려줘야겠죠. 얘는 체력 위주로 먼저 올려줘야 되니까, 자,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앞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맞아주는 탱커, 자, 이렇게 올려줬고, 나머지 방어력부터 올려줄게요. 효율이 안 좋긴 하지만 어차피 맞아주는 탱커니까. 자, 이렇게 해서 다 올려줬고, 와, 사십이만 구천이도 얘도 전투력 굉장히 빨리 따라왔고, 수왕도, 자, 수왕은 가기 전에 제한해제 앞으로 세 개 남았습니다. 육성까지는. 자, 캐릭터 특성은 많기 때문에 빨리 올려줘야겠다. 자, 얘 체력부터 이거 십 렙 찍어줘야 되니까 올렸고, 자, 그 다음엔 어디 있냐. 그 다음도 체력. 자, 이렇게 얘도 거의 다 끝냈습니다. 체력도 이렇게 끝냈고, 자, 그리고 지너스의 스킬 마저 올려주도록 하고요. 경지가 십오기 때문에 올릴 게 꽤 많죠? 자, 팔십오 레벨까지 깔끔하게 하면서 사십삼만. 그런데도 앞에 있는 애들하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야, 진짜 차이 많이 난다. 그리고 황금볼 경지 십팔 레벨까지 갑니다. 삼천사백. 와, 얘는 진짜 스킬 혼자서 올리기 때문에 무장이 진짜 빠르게 올릴 수 있죠. 자, 그럼 여기까지 올려주도록 하고요. 자, 이러면 벌써 이백구십만입니다. 이야, 계속 올려야죠. 길드 조각을 두 개 다 받게 되면은 올라갑니다. 뭔가 드디어 격투계열 속도 신중한 판단이 끝났어요. 이렇게 올리면서, 자, 속도 끝났죠. 자, 여길 끝내줘야 됩니다. 프리즈너의 포기, 격투계열 체력이고 아래가 격투계열 속도기 때문에 바로 올려주도록 합니다. 자, 전투력 한 번은 오르겠지? 한 삼천 정도 들고 왔으니까 칠천 올라가고, 이야, 진짜 굉장히 많이 오릅니다. 이거는. 아, 한 번만 더 오르면 좋겠는데 올릴 수 있을까? 살짝 기다렸다가 겹치면은. 좋아, 좋아. 두 번 올랐고, 나이스. 자, 운이 굉장히 좋죠, 지금? 오, 다섯 조각 빼고는 다 맞췄죠, 오늘. 이야, 운 좋았다. 이건 진짜 많이 올랐고. 자, 여기까지 일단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성도 이렇게 올려주고, 전체 지속 데미지 감면, 이게 낫겠죠, 그래도? 어, 전체 지속 데미지가 전체 속도를 올려주기 위해서는 칠 레벨씩 올려줘야 하기 때문에, 자, 일단 전체 지속 데미지 감면부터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많이 올라간다. 드디어 삼백만 찍었죠. 이게 진짜 많이 올라간데 뭐지?
자, 일단 여기까지 특성 너무 달고요. 드디어 감격스러운 삼백만입니다. 와, 진짜 드디어 삼백만이다. 삼백만 찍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죠. 자, 이제 훈련소를 좀 올려줄게요. 원래는 이 훈련소에 격투계열, 무장계열을 올려주고 싶은데 이 오백 개로는 솔직히 말해서 백 퍼센트 못 찍을 것 같고, 어차피 사이언스 초능력은 백 퍼센트니까 전문가 훈련관의 사이언스 초능력 계열만 빠르게 올려볼게요. 이거는 많기 때문에 어차피 올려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반 정도 올렸는데 와, 한 이, 삼천 개는 더 넣어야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자, 끝났고 초능력도 생각보다 별로 안 올라가네요. 이렇게 십오 퍼센트인데 자, 전문가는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여긴 진짜 많이 되고, 자, 드디어 삼백만을 찍은 어, 웰슈입니다. 와, 근데 다른 사람들도 굉장히 높은데? 근데 팔십칠이라서 그런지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자, 대충 한번 싸워봅시다. 아, 근데 상대 엄청, 엄청 세 보이는데? 와, 근데 황금볼은 세다, 그래도. 이야, 속도 많이 올랐어, 아마이 마스크. 설마 이긴다고, 이거를? 와, 진짜 속도를 많이 올려서 그런지. 자, 맞아보자. 어, 아프긴 한데 그래도 맞아줄만 해요. 자, 체력 올려주고, 사자참. 나이스, 이기나? 드디어 또 이겼어? 설마? 쟤는 죽, 죽어도 됩니다. 상관없는 친구고. 야, 그 속도가 진짜 많이 올랐나 보네, 이 정도면은. 와, 드디어 속도로 이기는 날이 오다니. 진짜 속도로 이기는 날은 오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걸 이기네. 와, 드디어. 와, 최고 순위다. 드디어 육십팔 위. 와, 역대 최고. 와, 드디어 올렸다. 와, 진짜 이럴 때야말로 진짜 엄청 뿌듯하죠. 근데 다음번에는 사람들이 너무 세서, 야, 더 올라가는 건 무리고, 야, 아직 갈 길이 멀지만 그래도 가슴이 웅장해지구만, 이 정도면. 자, 여기까지 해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와, 이제는 속도로 제압을 했어요, 상대를 드디어. 또 상대를 제압하지 못했었는데 이걸 이기네, 드디어. 오늘 삼백만을 못 찍을 줄 알았는데 전투력 한 십이만 정도 올랐습니다. 와, 왜 이렇게 많이 올랐지? 특성이 진짜 많이 오르기도 했고 레벨도 올리느라 되게 많이 올라갔죠. 진짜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이 정도면. 음, 사백만도 향해 가야겠죠. 좀비맨 나오면 진짜 기대가 됩니다, 이 정도면. 어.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도 돌아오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웨이슈슈 두두.